자, 그러면 이제 리더가 이 상태에서 이제 새로 자기 거를 파가지고 만들어야 되겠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미지 테두리 넣기라고 하는 feat 오를 만들어요. 리더도 똑같이 합니다. 마스터 바로 바꾸지 않아요. 폴더를 바꿀게요, 그냥. 네. 원래 리더가 잡고 있던 거가 뭐였냐면 movie top에 있는 이거였네요. 그죠? 이게 리더 컴퓨터죠. 리더 컴퓨터로 돌아옵니다. 네, 얘는 지금 소스트리를 안 쓰고 있었죠? 여기선 소스트리 쓰면 안 되고요. 소스트리는 dev one만 썼어요. 그죠? 자, 리더는 그냥 그러니까 터미널에서 그냥 작업할게요. Git checkout. 개발자 아, 그 리더 컴퓨터에는 이게 없어요. 그래서 새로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스타일 바꾸면 되겠죠. 스타일에서 이미지 얘를 간단하죠. border radius도 줄까요? radius도 오 픽셀 주고, radius 이제 테두리를 동그랗게 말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border 주고 그냥 여기다가 일 픽셀 solid의 색깔은 gray색으로 해서 라인을 잡아줍니다. 이제 테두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러고 테스트를 합니다. 이제 테스트를 하면은 이제 movie list에서 테스트를 하면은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화면이 테두리 잡아줬죠. 이렇게 이거를 십 픽셀 정도 하면은 확실히 보이겠죠. 이 테두리를 잡아준 거예요. 원형으로 해가지고. 자, 그래서 테두리를 잡아줬는데 다시 일 픽셀 돌려놓고, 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차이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 만들라는 대로 만들어줬어요. 자, add 해야죠. Git add, git commit 잡고 여기다가 feat, 그 다음에 예, 테두리, 이미지 테두리 만들어주고 git push를 해버립니다. 그냥 feat 오에다가 push를 하고 이제 리더가 어 됐네 하고 이제 여기에서 pull request를 날려요. 그리고 자기가 리뷰를 하려고 딱 봐요. 눌러서. 아, <laughs> merge가 되는 걸로 돼버리네요. 음, 원래는 충돌이 <laughs> 나야 되는데 충돌이 안 나니까 충돌이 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 여기가 네, merge할 수 없습니다가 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충돌이 났다고 가정을 하고, 자, 이 상태에서 git 한 다음에 git checkout master를 합니다. 마스터를 가서 마스터에서 지금 구 이렇게 지금 pull 받으라고 나오죠. 아홉 개 파일 아홉 번. 그러면은 git 자 pull origin master를 해줘요. 이게 pull이 이제 다운받는 겁니다. 다운을 받아줘요. 이렇게 다 받아줬죠. 자, 그러면 그걸로 마스터가 바뀌죠. 자, 마스터 바뀐 상태에서 다시 git checkout feat 오로 갑니다. 그럼 얘가 git merge 한 다음에 master를 merge를 해줘요. 자, 이걸로 해가지고 어쨌든 pull을, push를 받았단 말이죠. 이렇게 마지를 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터미널 열어볼게요. 아, 열렸다.
자, merge를 했어요. feat 오에다가 merge를 했고 이 상태에서 merge한 거를 확인해 볼게요. 어떻게 merge됐나? 변경사항 staging이 되어 있죠. 요, 요 부분이 지금 merge가 돼가지고 merge가 돼가지고 바뀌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럼 머지, merge를 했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push를 한번 더 해줘야 돼요. 그리고 git commit 명을 이렇게 다 알아서 만들어줘요. 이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merge했을 때는. 그 다음 분기 게시 누르면 push가 되겠죠. 이게 git push origin feat 오예요. 다 됐죠? 이런 식으로 충돌을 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pull request를 올려보면은, 자, 여기서 이미지 테두리 수정 이번엔 입력해 줄게요. 그리고 merge도 했습니다. 자, reviewer는 나니까 그냥 하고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아, 여기에서 너 안 넘어갈 겁니다. 원래 pull request 했을 때 여기에서 conflict가 있다고 나올 겁니다. 그때 아까와 같은 작업을 해주면 하고 다시 넘기면 여기가 체크로 바뀌어 있다는 거예요. 원래 able to merge가 원래는 체크가 저기에서도 막혀야 되는데 여기는 확실히 막힐 겁니다. 그래서 merge pull request를 해주면 돼요. 그럼 이제 마스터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마스터 다 바뀐 거를 보려면은 master branch에 가서 pull을 땡기고, 자, 이제 git dev 투의 입장에서 볼게요. dev 투의 입장에서 여기도 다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보려면 어떻게 해요? git 어, checkout master로 간다고 해서 보이는 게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일곱 개의 pull을 받아야 되죠. 이 사람이. 원래 pull 받기 전에는 fetch를 한번 해줘야 돼요. 왜냐면 동시다발적으로 봐봐요. fetch 하니까는 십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fetch를 항상 하고 pull을 받아야 진짜 최신을 받을 수가 있다. 자, 마스터를 받았어요. 자, 받았고 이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야지 이제 가장 최신의 우리 세 명이 만든, 이제 일 인 삼 역을 했는데 우리 세 명이 만든 종합 협업을 통해서 만들어낸 하나의 완성품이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지금 짜잘짜잘한 것만 바꾸기 때문에 뭐가 바뀌었는지 지금 좀 파악이 안 되지만은 그래도 이런 식으로 협업을 한다라는 거, 깃허브를 통해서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이 수업은 어 전에 깃 자바스크립트에서 이제 렌더링까지 다 해서 movie list 하나 만들어 본 상태에서 그걸 가지고 이제 연습을 한 겁니다. 그래서 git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 이걸로 협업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한번 설명을 했는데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강의 한번 듣는다고 해갖고 다 이해가는 건 아니고요. 직접 현장에 가가지고 좀 고생을 해봐야 돼요. 아, 이게 뭐지? 저게 뭐지? 하면서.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하지? 저거 어떻게 하지? 근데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일을 한다라는 걸 한번 보고 가는 거랑 아예 모르는 사람이 간 거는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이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이제 어떤 것들을 그러면은 명령어를 쓰는가.
이제 syntax로 가서.